자, 요거 봅시다. 응?
네.
요게 뭐냐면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지.
네.
네?
네.
그럼 요 전체 집합이 여기 있는데, 네?
네.
요게 A가 여기 있고, 그치?
네.
B가 여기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요 녀석이 나타내는 거는 이 바깥쪽이지.
네.
바깥쪽이면 요 녀석이 뭐, 얘가 최대값이면 요 녀석이 뭐, 요 안에 녀석이 제일 작을 때 얘가 바깥쪽이 제일 크겠지.
네.
그래서 P A 더하기 PB 집합이지.
네.
빼기 PA 교집합 B 맞지?
네.
요 녀석을 전체 집합이 얼마야?
1.
확률은 1이지.
네.
여기서 요걸 뺀 녀석의 최대값이지.
네.
근데 요게 지금 독립이라 그랬어?
네.
그럼 얘가 PA 곱하기 PB지, 그지?
네.
얼마야?
9분의 1.
얘가 9분의 1이다 지금 문제에서. 여기 있지?
네.
근데 요게 지금 0보다 크거나 같겠지? 얘도 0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럼 산술기하.
네.
PA 더하기 PB는 되네.
네.
크거나 같다 2배에서 루트 PA 곱하기 PB 이렇게 되지.
네.
PA 곱하기 PB가 얼마예요?
9분의 1.
어?
9분의 1.
9분의 1이니까 얘가 9분의 1이니까 얘는 3분의 2 이렇게 되겠지.
네.
돼?
네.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3분의 2 맞지?
네.
마이너스 9분의 1 이렇게 되겠다.
네.
얘가 제일 작을 때지. 그럼 얘가 얼마?
네.
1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9분의 1이니까 맞지?
네.
3분의 1 더하기 9분의 1 됐어?
네.
9분의 4 요렇게 되겠네.
네.
요게 정답이다. 알겠니?
네.